너 왜 유튜버 적었어? 여기 하고 계시는데? 이거 나야?
아, 어, 이렇게.
지금 아 하고 있어?
어.
아씨.
뻥튀기예요.
야, 나 뻥튀기 가져갔는데 아저씨가 이거 여기서 산 거 아니냐면서 나에게 구박하면 어떡하지?
여기다 넣어.
내가 들을게. 내가 들을게. 너 유튜버 해.
그래.
차 조심, 길 조심, 사람 조심. 어, 일본어 써 있는 거 처음 봐, 마트.
읽어봐.
못 읽어.
읽어줘.
가타카나. 못 읽어.
하나로 마트.
뭐 그러겠지 뭐.
민지는? 고민이네.
은진이는? 진짜 쫄면 진짜 맛있잖아.
나도 참깨.
참깨. 아, 그냥 새우깡밖에 없네.
아, 내 픽 없네. 야, 다음 픽.
다음 픽 빨리 골라.
너 그거 먹고, 그거 먹자고?
저, 전병? 오늘 다른 데서 자라고 해.
있어.
똥침 먹자. 왜 아무 대답 안 해줘?
저희 삼겹살 세 근 주세요. 세 근이면 여자 네 명이서 먹기 괜찮아요? 많아요? 두 근은 얼마 정도예요?
양을
네. 그게 두 근이에요? 어떻게 할래? 두 근 반으로 해주세요.
해주세요.
땡. 너 픽 하나 골라.
왜 콜라로 가? 다른 거 타 먹으면 안 돼?
어, 안 돼. 박스 화이트. 난 그런 거 상관없는데.
싼 거. 화이트.
세 개. 빨간 뚜껑 먹을래? 야, 세 개, 네 개.
네 개.
우리 복숭아 먹을까?
저거 진짜 맛있어.
야, 네 하루에 이거 다 먹냐? 집에서?
응.
얼마나 돼지 새끼가. 없어?
어.
천삼백 원.
오케이. 너네가 정해.
잠깐만, 이거 몇 개야? 비비고, 비비고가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?
잘 익은 거야?
비비고가 제일 유명한. 아우, 조용히 해.
묵은지 먹자.
괜찮아, 만 사천 원 초과했어.
와우. 봤는데?
아까 내가 얘기 안 했는데 조금 전에 거기 지나오는데 거기 내가 김연아 피겨스타 걔네 집이에요.
응?
아, 나 아까 얘기해 주는 걸 내가 깜빡 잊었어.
아, 우와, 신기하다.
연예인들이 많이 살아요 여기.
저기 집 봐.
장동건 고성이도 여기 집 있잖아. 뿌띠 프랑스는 안 가봐요? 바로 옆이야. 뿌띠 프랑스 어린 왕자. 혹시 알아요? 왕자가 나타날지. 여기 집들이 다 이쁘고 깨끗해요.
우와.
우와,
좋죠?
네.
아주 잘한 거예요.
바로 앞에 있네.
어이구, 저 남자가 서 있는 건데?
아.
<laughs> 아닌가? <laughs> 여기 다 강이고 여기가 카페고.
우와, 응.
어.
되게 행복하겠다, 웃으면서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웃으세요.
어, 이거 화질 지린다. 야, 그만, 어, 그만, 그만.
안녕하세요. 네.
어, 파티룸이야, 파티룸. 야, 개 좋은데?
야, 윤정아.
어, 이거 그거잖아. 되는 건가? 아. 얘 뭐? 외, 외계인이다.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.
나 누른 거 맞지?
십 초 싫은 거 같은데요?
야, 십 초가 이렇게 길어? 야, 십 초가 이렇게 길어? 야, 우리 약간 그것도 찍자. 약간 화목하게 웃고 있는 좀 그런 거 알지, 뭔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맨날 찍는 거 이거? 어. 아무 생각이 없네.
원래 보여?
저 축구공 좀 건져줘.
아, 방금 벌레 한 분 봤어요? 여기서 가져가세요. 자, 빨리 오세요.
야, 벌레 엄청 많잖아. 아, 근데 벌레가 많아.
나 신발 좀.
나 좀 천천히 들어.
야! 야, 나 왜 저 집으로 주는
너무 잘 보인다.
어? 나 은진이 건지다 팬티 보였단 말이야.
아, 그만하지 마, 그만하지 마, 그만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지금 들어와. 지금 들어와. 지금 들어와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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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대형 한번 보여줘.
야, 무서워. 야, 얘 봤어? 이거를. 되긴데. 오, 괜찮은데? 나 이거 먹기 싫어.
자, 행복하죠?
야, 내가 근데 살려줘.
화장실로 가요.
너 들켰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.
어.
가위바위보.
오예. 그 엿장수들 가위.
아, 맞아 맞아. 다시 돌아온 각서. 야, 너네 욕조에 있어.
아, 우리 욕조에 있어. 야, 우리 욕조에서 뜨뜻 물 갖고 놓으면 안 돼?
야, 너무 추워.
야, 이거 뜨다. 우리 욕조에 뜨뜻 물 받아놓자.
따뜻해.
어때요?
너무 따뜻해요.
온천으로 놀러오세요.
아주
최고예요. 야, 빨리 잡아봐.
왜?
거미 있어.
어디? 어, 진짜로 내려왔어. 어떻게 해야 돼?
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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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야,
밟아, 밟아, 밟아. 아니야, 밟아, 밟아, 밟아. 저 새끼 살았어. 어, 죽었어.
죽었어, 죽었어.
야, 이거 물, 발가락에 힘줘서 물 좀 짜봐, 야.
야, 우리 안에 불 꺼야 돼.
야, 뭐야. 문이 저거. 응, 이거랑 얼마큼 가져가지?
일단 쓰고 갖다 놓을까?
좀 뜯어갈까? 접어서? 아, 이거 가져가서 애들한테 끊어달라 할까?
그래, 어.
야, 이거 들고 와봐, 일단.
에프킬라도 들고 가고 싶은데?
어, 들고 와, 들고 와. 아니, 밖에 있었어. 끊고 줘야 될 것 같아.
왜 이래?
그러니까 항상 오늘 왜 이래? 아, 그래? 야, 야, 야.
잠깐만. 아니, 가생이 해놓을까?
어, 가생이 일단 좀.
얘 갈아할까?
오, 야, 갈라야겠다.
그럼 기름을 살짝 뿌릴까? 불 좀 살아나라고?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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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빨리 빼.
아, 아, 나 눈에 다 들어갔어. 밟아, 밟아.
됐어? 야, 불 끈 거 맞아? 혹시? 일단 바닥에 잘 내려놔.
야, 이제 기름 붓지 말자. 야, 진짜 마.
하나, 둘, 셋.
내가 물이 넘쳐가지고 내가 이거, 이거 나 진짜 방송 웃기려고 하는 거야. 이거 진짜 미쳤다 나 지금. 볼게요. 네.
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진짜.
응?
누가 가져갔어? 여기도 남는데.
내 거 쓸래?
어제 그거 봐. 세아가 갑자기 비닐봉지 하나 주워오더니 비닐봉지 하나 주웠다고. 그게 그거 같은데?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 주웠다 했어.
아, 거기 있다. 어, 앞에 미니마트 있다.
아이고.
우린 갑니다. 집으로 갑니다.
아, 진짜? 이것도 나 이제 그 준비 열려나?
그럴까?
아, 나 신발 사면서 가져갈게.
어디 어디 가고 있다고 빨리 말해야지.
와, 손 조금 저흰 지금
저흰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온양 가요, 온양. 저희 오늘 커플룩.
어, 이거 자, 가려야 되잖아.
어, 로고 가려. 안녕.